어, 맛있네. 나도 이거 하나 시킬까? 어, 노트를 좀 보여줄까요? 짠 노란 걸 또 보여줄게요.
노란 딱지 걸리겠네요. 근데 이 피자가 즉사일 것 같아. 뭐야, 왜 이렇게 나 못 받으니까.
아, 여러분, 저는 지금 몬드리안 호텔이라는 곳에 와 있고, 지금 몬드리안 호텔 로비에 있는 식당에, 레스토랑에 지금 와 있어요.
너무 아까워.
제가 지금 친구랑 둘이서 호캉스를 하러 왔는데, 오늘 새벽 두 시에 서로 전화통화하다가 갑자기 호캉스 갈래? 꽂혀갖고 새벽 두 시에 예약하고 열한 시에 일어나서 그렇게 해서 몬드리안 호텔에 왔어요. 갑작스럽게 호캉스를 하러 왔다는 거예요. 제 친구 예진이라고 합니다, 여러분. 제 인스타그램에서 종종 보셨을 거고 출연 몇 번 하셨었죠? 한 두세 번 하셨을 거예요. 네. 두세 번 다 우리 다 노는 장면일 거야, 근데.
약간 취해 있었거나 아니면 취해 있었거나.
취해 있었을 가능성이 높아. 취해 있었거나 취해 있었거나. 어, 유정이 bridal shower, 유엠에프 부산 영상에, 아, 그리고, 아, 그렇게구나. 그 정도 출연하신 친구예요. 예진이라고 하고요. 앞으로 제 영상에 매우 자주 출연을 할 예정입니다. <laughs> 나 근데 여기 분위기 완전 마음에 들어. 해리포터 마법사 공간인데 조금 돈 좀 있는.
어어어어. 그 해리포터 중에서도 엘리트들 약간 살롱 모아서 이제 클럽처럼 자기들끼리 막 얘기하고.
어, 그리핀도르, 여기 그리핀도르네. 지금 빨간색이네. 이거 흑맥주인 거지?
진하네.
어, 맛있네. 나도 이거 하나 시킬까? 너 거 뺏어먹지 말고 그냥 시켜야겠다.
맛, 맛.
지금 몇 시냐면요. 지금 네 시 사 분인데 네 시 사 분부터 술을 마십니다.
아유, 마실 시간.
요거 같은 거 하나 더 주세요.
하나 추가해드릴까요?
네.
지금 폰 케이스부터 머리 핀부터 옷부터 <laughs> 지금 다 이거야? 오늘? <laughs> 오늘?
예쁘지 않아? 이거 폰케이스?
다 복숭아야?
그립토, 어, 복숭아 담아놓은 거.
어.
예쁘죠? 아, 오늘 제 의상이 <laughs> 야시꾸리하네요. 제 친구랑 좀 커플룩으로 입고 오려고. 저 원래 평상시에 이렇게 안 입고 다니거든요. <laughs> 그런 느낌을, 어, 너 검정색 입고 올 거지?
그래서 너 나한테 물어봤지 아까 검은색.
근데 항상 검정색 입긴 하지만 뭔가 similar look을 내가 하려고 그렇게 맞춰갖고 입긴 하지만 <laughs> 제 평상시에 이렇게 노출하고 다니는 사람이 아니거든. 어, 노출을 좀 보여줄까요? <laughs> 여기 무드랑 너무 잘 어울린다. 마르게리타 피자가 나왔고
너무 무다.
맛있겠구만. 의자 보이세요? <laughs> 의자가 이거 약간 빌런 의자야. 이 빌런 의자인데?
어, 마음에 든다.
어.
너랑 나랑 약간 그런 걸 좋아하잖아?
우리, 우리는 빌런과잖아.
미안한데 콜라 좀 치워줘. 콜라, 콜라, 콜라.
콜라 이거?
뭔가 피자와 함께 만찬을 기다리는 <laughs> 마녀 같네요.
육회 타르타르. 다 먹었다. 배불러. 우리 이제 좀 이따가 수영장 갈 건데 이렇게 배불러서 큰일 났어요. 그래도 얼추 잘 비웠네. 가보실까요? 어, 배가 너무 불러.
너무 배를 둘 다 까고 있네요.
둘 다 배를 엄청 까고 있고요. 어, 예쁘다. 아, 너 오랜만에 뭔가 이렇게 호캉스하러 오니까 여행 온 기분이다. 아, 추워. 나름 이렇게 노출있게.
근데 이제 이거는 더 더워지면 못 입잖아, 지금. <laughs> 얘만 입어야지.
그러니까 아까 뭔가 노출 있는 걸로 어, 일부러 좀 입어봤는데 너무 추워서 지금 못 벗고 있어. 지금 루프탑, 루프탑 바에 왔는데 밖에 너무 미세먼지 심하고 바람이 거의 태풍처럼 불어갖고 안으로 들어왔어요. 아늑하고 괜찮은데. 메뉴를 메뉴를 시켜볼까요? 나왔지롱. 제 거는 피나콜라다. 예진이 거는 마가리타. 나도 마가리타 시킬 걸 그랬나? 맛있어, 맛있어.
근데 날씨가 이상해.
그러니까
근데 이게 막 즉사할 것 같아. 나 뭐야, 왜 이래, 날씨가?
아니 미세먼지가 장난이 아니네. 미세먼지 플러스 지금 황사. 아니 남산타워가 거의 지우개로 지워진 수준.
Body wash 있는데 증정품으로 왔는데 괜찮은 것 같아.
너무 좋은데? 논픽션이라는 이거는 향수 샘플인데 약간 중성적인 향인데 어.
우드 향도 나면서 딱 그 뭐지, 남자 여자 둘 다 쓸 수 있는 향이 되게 많더라고.
나 이거 사야지.
괜찮지?
어, 향 좋네.
이사님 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유튜버 진출하실 거라서요. 언젠간. 전혀 회사원 안 같지만 회사원인 그거를 컨셉으로 해갖고 하면 되지. 야, 실제로 얘가 회사원이어갖고. 이따가 수영복 입고 나서 깜놀할 걸 또 보여줄게요.
노란 딱지 걸리겠네요.
아, 자꾸 도망치지 말고 <laughs> 여기 카, 카메라 안에 좀 들어와 보세요.
계속 멀리 있어.
지금 마가리타 요만큼 남았거든요. 요만큼.
아껴 먹고 있어.
그래서 이거를 이제 가져가시려고 하니까 안 돼요. 어, 다른 술을 시키셨는데 방금 내가 지금 약간 이해를 할 수 없는 기가 막힌 얘기를 들어갖고 내 친구 예진이 왈 술이 들어가면은
몸에서 이렇게 술이, 술이 들어가는 걸 같이 움직여.
그러니까 혈관을 타고 술이 흘러?
그치, 그치, 그치. 혈관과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세포들에, 아, 이제 알코올이 들어왔구나.
여러분들은 알코올이 들어가면은 아, 알코올이 내 몸 안에 들어와서 내 핏줄을 타고 혈관을 타고 알코올이 흐르고 있구나라는 거를 그거를 느껴요?
느끼죠?
취하면 괴롭지.
하면 재밌지.
아니, 그러니까 업이 되는 것까진 좋아. 근데 너네들은 항상 힘들어하잖아. 월월거리는 것도 괜찮아.
얼굴거리는 거 너 좋아하잖아.
어, 내가 재밌으니까 월월거리는 것도 괜찮아.
다음날 힘들어하는 거?
어, 그냥 뭐 토할 것 같다느니, 뭐 안 일어나진다느니. 나는 많이 먹어도 그렇게까지 될 정도로는 먹지 않지. 수영장에 왔습니다. 여기 약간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있네요. 사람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. 사람이 진짜 없어요. 이게 다야. 그냥 이게 다임.
아니, 너무, 아, 더워. 아, 답답해.
<laughs> 그치? 너무 답답해. 이게 수증기가
이게 약간 물이 있어서 그런가? 약간 뭐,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
그러니까 음악이 좀 더 크거나 책을 갖고 왔거나 아니면은 이 물속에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거나.
술이 있거나.
여기 술 못 시켜?
못 시키지, 여기는. 그 피트니스에 있는 랩만 돌 수 있는 그런 수영장인 것 같아.
아, 내가 들어가서 사진 찍을 것만 아니면은 나도 메이크업 지우고 수영하고 싶다. 나 너무 미스코리아 같지 않냐고.
너무 미스코리아.
기호 일 번 해줄게요. 이거 구매할 때까지만 해도 그 미스코리아라는 생각 전혀 일도 안 했는데 지금.
내 생각엔 수영복은 미스코리아가 아니야. 그냥 네 포즈와 <laughs>
나 근데 배, 배고파. 너 배 안 고파?
배고파. 이제 밥 먹자. <laughs>
아, 내가 제 친구 수영복 입은 모습을 좀 담아, 담으려고 했는데 <laughs> 왠지 노란 딱지 붙을 것 같아.
어, 보여드려라.
자신 있으면 공중에 보여줘봐. 내가 모자이크 처리해줄게.
보여드리, 보여드릴 수 있지.
어, 보여드릴 수 있죠. 뒤 좀 돌아보실래요? 나 진짜 운동을 해야 된다는, 와우.
잘 나오나요?
와우, 네. 적나라하게 나옵니다. 이거 모자이크 당할 수도 있어, 너.
노란 딱지 걸리겠다, 여기.
제 친구 팔뚝을 좀 봐주세요. 어마무시하죠? 이거는 다른 컨텐츠에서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일 좀 하세요.
<laughs> 이게 해물탕면, 이건 룸서비스 시킨 거. 근데 진짜 중국집에서 시킨 것 같은 비주얼로 왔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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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 그 이거에 무슨 햄버거라고?
No stress 버거.
그래서 이거를 예진이가 엄청 먹어보고 싶다 그래서 이거를 배달을 시켰고, 그리고 편의점을 좀 털어왔고, 뭘 좀 재밌는 걸 좀 틀어서 보면서 먹어야겠다. 야, 이거 거의 보약 냄새인데? <laughs> 냄새 수준이 거의 약간 이 해물 들어간 것도 약간 약 수준인데 이거?
아, 냄새가 되게 좋은데?
어, 진해.
Oh, that curry flavor. It's just a little.
아, 여기는 케이블 이런 거 없나?
Look at all this durian here.
음, 맛있네.
That is a must try polarizing food in Singapore.
맛있지? 아, 그리고 오늘 토요일이잖아.
You either love it or hate it.
뭔가 재밌는 거 할 것 같은데?
For me,
영화라도 할 것 같은데?
해, 해. 근데 이거 티비로 <laughs> 어떻게 가냐고.
오씨엔 같은 데서 해봐 좀. 아, 어저께 그렇게 그렇게 말도 안 나와 지금. 어저께 그렇게 들어와서 수다 떨다가 자고 벌써 퇴실을 하네요. 너무 잘 잤는데 피곤해.
나도.
뭐야 이게. 체크아웃. 그리고 여기 이태원이니까 아침을 먹으러 밖으로 나갈 거예요. 우리 타이 음식 먹을 거예요. 타이타이. 안녕, 몬드리안 호텔 또 올게. 여긴 진짜 또 올만한 곳이네요. 진짜 급으로 몇 시간 전에 예약하고 온 건데도 아주 그냥 부담 없이 잘 놀다 갑니다. 가자, 밥 먹으러. 밥 먹으러 갑시다. 우리는 나 우리 근데 술 그렇게 많이 안 먹었는데 검, 아, 뭐 해장하러 온 느낌이다. <laughs> 술 거의 별로 안 먹었는데? 나 말도 좀 제대로 안 나와 아직. 이름이 어메이징 타이라고 했지? 어메이징 타이라는 곳이고요. 진짜 타이 온 느낌이야.
에 온 느낌.
어.
เอาละครับผัด ซีอิ๊ว
그래서 파시유
ผัดซีอิ๊วเนื้อผัดซีอิ๊วเนื้อโซกุกิ
음.
소고기.
อืม
네, 감사합니다.
어, 향이 진짜 태국 느낌이야, 지금.
어, 진짜 태국인 분이 하는 집이어서 진짜 <laughs> 인테리어도 그렇고 엄청 태국 잘 왔네.
어, 어, 어. 그래서 잘 왔네.
면을 추가를 해볼까? 그 면 추가해서 이거 같이 적셔 먹을 수 있지 않아?
음, 그냥 면추, 그냥 쌀국수를 시킬 걸 그랬나? 물어볼까?
아니 근데 똠양꿍은 똠양꿍 오리지널 시켜야지 그 맛이 나잖아.
그렇긴 한데 좀 약간 그 전분 때문에 좀, 어, 어, 뭔, 뭔, 어, 뭔, 말- 뭔 말인지 알지?
응. 응, 응. 그 꿉꿉한 맛을 느끼려면은, 어. 야, 너 이거 해라.
어.
넌 흰색이라 해야겠다. 야, 이거.
아, 종이장이네?
이거. 이거, 이거 봉, 봉지.
그냥 안 써도 될 것 같아. 그냥, 그냥, 내가?
하셔요. 너도 고수 잘 먹지?
어, 너무 좋아.
나 고수 겁나 좋아하거든.
아, 고수 처음 먹어. 고수, 그냥 고수 생채로도 먹을 수 있어.
나도.
응.
우리 집에서 고수 좋아하는 사람 나밖에 없어.
음,
나 태국 민지애랑 간 게 마지막이야.
음,
이천, 그러니까 나 스물한 살 때. 십 년도 더 됐네.
음,
지금도 내가 maximalist긴 하지만 그때도 수집하는 그게 있었어갖고 거기는 음료수를 하나 사 마셔도 밖에서 대나무 통에다 주더만.
음.
그래서 그 대나무통 음료수 다 마시고 나면 보통 버리잖아. 나 그거 다 캐리어에 넣어갖고 <laughs> 갖고 왔어, 그 대나무통.
그걸 갖고 오면은 써? 그냥 진열해 놓는 거야?
진열해 놓는 거지. 나 그거 아직도 있을걸? 버리기 너무 아까운 고퀄이니까.
음.